네, 이번 시간에는 그 e-marketplace부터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E-marketplace는 다수의 공급자와 구매자가 거래를 이룰 수 있도록 해주는 온라인상에서의 그 가상시장을 우리가 e-marketplace라고 하고, 판매 기업은 팔고자 하는 상품의 정보를 등록하고 구매 기업은 사고자 하는 상품을 검색을 해서 판매 기업과 접촉을 하는 방식입니다. E-marketplace는 입회비라든지 아니면 상품 등록비라든지 아니면 광고비나 거래 수수료 등으로 수익을 창출하고 거래장을 제공할 뿐 직접적으로 거래에 관여하지는 않습니다. 구매자와 판매자는 자신의 판단과 책임으로 e-marketplace 상에서 취득된 거래 정보를 통해서 거래를 결정하여야 합니다. 무역 기업들은 각각 그 B2B e-marketplace 사이트별로 특성과 규모를 고려해서 관리할 수 있는 적정수 한 두세 가지 정도 사이트만 선택적으로 가입을 하고 지속적으로 효율적인 관리를 해나가야만 합니다. Inquiry의 횟수가 확대가 되면 알리바바와 같은 큰 규모의 사이트가 유리할 것이고, 한국에 대한 상품 구매를 원하는 바이어를 타겟으로 한다면 코트라가 운영하는 바이코리아를 활용하는 것도 적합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표 6-1에서는 그 해외 e-marketplace에 대한 사이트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가 알리바바닷컴이고요. 세계 최대 글로벌 B2B 사이트입니다. 두 번째는 인디아마트닷컴입니다. 인도 최대 B2B 사이트고, 세 번째가 트레이드키닷컴인데 이것은 중동 지역에서 운영되는 B2B 사이트를 말합니다. 그 다음에 컴파스닷컴이라고 프랑스 업체가 있는데 세계 최대 기업 정보를 제공하는 또 그 27개 언어로 번역이 되고 8개국의 개별 사이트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글로벌소시스닷컴은 전시와 함께 고급 바이어 정보를 제공해주고 현재 한국에도 지사가 있는 회사가 되겠습니다.
다음에 그 국내 e-marketplace는 buykorea.org라고 코트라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역 B2B 사이트고, tradekorea.com은 한국무역협회에서 운영하는 B2B marketplace입니다. 세 번째는 gobizkorea.com인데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에서 운영하는 사이트입니다. 그 다음에 ec21.com, EC21이라고 하는 주식회사에서 운영하는 국내 최대 글로벌 B2B 사이트고, 마지막으로 ecplaza.com은 KT넷에서 자회사로 분사된 사이트가 되겠습니다. 다음은 세 번째로 SNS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공통의 관심사를 가진 사용자 간의 관계 맺기를 지원하고 축적된 지인 관계를 통해서 인맥 관리나 정보 공유 등의 다양한 커뮤니티 활동을 지원해주는 서비스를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SNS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사회적 관계망으로서의 SNS의 기능의 이용이 급증하면서 비즈니스 영역으로도 전이가 되고 있는데요. 다양한 소셜미디어를 활용하여 마케팅 및 판매, 그 다음에 고객 서비스 및 지원, CRM, 그 다음에 기업의 이미지 관리, PR, 그 다음에 제품 개발에 대한 정보, R&D, 또 채용과 인적자원 개발의 HR 등의 여러 가지 구매 의사결정에 상당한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 SNS는 시공을 초월한 초연결성으로 인해서 글로벌 마케팅과 무역 영역에서도 더욱 차지되는 비중이 커질 것으로 판단되고 있습니다. 대표적인 미디어나 플랫폼으로는 페이스북, 트위터, 유튜브, 링크드인 등이 있습니다. 무역과 관련해서 SNS 글로벌 마케팅은 크게 다음과 같은 접근법을 통해서 활용되고 있는데요. 첫째, 유튜브 등을 통해서 제품의 소개 동영상을 게재하여 바이어들의 방문을 유도하고 inquiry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비즈니스 SNS인 링크드인에 가입해서 적극적으로 잠재 바이어를 검색하고 인맥을 쌓으면서 제품을 소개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페이스북이나 트위터 등을 활용해서 해외 바이어나 혹은 해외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제품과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며 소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와 같은 방법을 적절히 선택을 하여 실시간으로 제품을 소개하고 판매 접수를 동시에 실행하는 라이브 마케팅도 활발해지고 있습니다. 또한 한류 스타나 인플루언서와 협업 시에 그 효과를 더 폭증시킬 수도 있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로 홈페이지와 검색 엔진 최적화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기업의 홈페이지는 가장 기본적인 온라인 수출 마케팅 수단입니다. 그래서 때로는 온라인상에서 해외 지사 역할을 할 수가 있고 또 24시간 상근 직원의 역할을 할 수도 있으며 제품의 전시관 역할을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국내 수출 기업의 홈페이지의 99%는 해외에서 검색되었을 때 화면이 백지 상태이거나 글자가 깨져 나오는 경우가 빈번하다고 합니다. 이는 국내 기업의 홈페이지가 국내에서 주로 사용되는 인터넷 익스플로러에서 맞춰서 개발되어 해외에서 널리 사용되는 파이어폭스나 사파리나 크롬 등의 웹브라우저 기반에서는 잘 볼 수가 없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국내 브라우저에 대한 시장 점유율을 살펴보면 크롬이 52.78%로 제일 많습니다. 그 다음에 삼성 인터넷이 14.13, 애플의 사파리가 13.07, 그 다음에 네이버의 웨일이 7.65, 그 다음에 마이크로소프트의 엣지가 5.5, 그 다음에 인터넷 익스플로러가 3.78로 그 점유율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검색 엔진 점유율 top 5입니다. 구글이 92.50, 그 다음에 빙과 기타가 2.40, 그 다음에 야후가 1.60, 그 다음에 중국의 바이두가 1.1%가 되겠습니다. 위에 자료에서 우리가 이미 살펴봤듯이 홈페이지를 글로벌 마케팅 수단으로 활용하기 위해서는 주요 웹 브라우저와 검색 엔진에서 검색이 될 수 있도록 홈페이지를 제작하는 단계에서부터 전문가의 자문을 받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최근에는 모바일을 통한 정보 검색이 증가되고 있으므로 모바일 환경에서도 PC에서 보는 것과 동일하게 홈페이지를 편하게 볼 수 있도록 개발되어야 합니다. 검색 엔진에 친화적으로 홈페이지를 제작해서 방문자를 증대시키고 신규 바이어 발굴을 도모하는 것이 바로 검색 엔진 최적화 마케팅, 또 특정한 키워드를 구매하여 홈페이지의 노출을 늘리는 키워드 검색 광고인 CPC를 통칭해서 우리는 검색 엔진 마케팅, Search Engine Marketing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다음 사례 연구에서는 SNS와 홈페이지 검색 엔진 최적화에 대한 영상 자료입니다. SNS는 주로 해외 마케팅 페이스북, 링크드인, 그 다음에 유튜브 마케팅에 대한 영상이 있고, 그 다음에 홈페이지 검색 엔진에 대해서는 최신 해외 SEO 동향에 대해서 영상 자료가 있습니다. 또 글로벌 디지털 마케팅과 관련해서 2021년 글로벌 디지털 마케팅, 컨텐츠 마케팅에 대한 영상과 CS2021 트렌드 분석을 통해서 영상을 시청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마지막 제4절에서는 글로벌 마케팅 지원 정책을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역 창업기업들은 중소벤처기업부나 중소벤처기업진흥공단, 한국무역협회, 코트라 등의 수출 지원 유관기관들의 다양한 수출 지원 제도를 적극적으로 활용하여 해외 마케팅 비용을 절감하여 여러 가지 도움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매년 연초에 발표되는 정부 지원 정책 사업을 각각 유관기관별로 확인을 해야만 합니다. 그 중에는 수출 바우처 사업, 내수기업 수출 기업화 사업, 수출 인큐베이터 사업 등이 가장 대표적인 건데 각 지자체별 사업도 확인해야 합니다. 하지만 지원 규모나 시행 일시, 신청 자격의 해당 여부 등을 사전에 확인하여서 창업기업에 맞는 몇 개의 사업만 선택해서 지원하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신청 서류와 자격 요건을 준비하기 위한 시간과 비용을 고려해서 회사의 본업에 소홀하지 않도록 유의해야만 합니다. 보시는 표는 2021년 수출 바우처 지원 사업에 대한 요약본이 되겠습니다. 우선 그 세부 사업으로는 중견 글로벌 지원과 소부장 선도기업 육성, 소비재 선도기업 육성, 서비스 선도기업 육성 네 가지로 세부 사업이 구분되며 각각 바우처 금액이 1억 혹은 2천만 원, 6천만 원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다음에 그 2021년 수출 바우처 지원 사업의 각각의 사업별로 그 예시를 해드리면 우선 조사 일반 컨설팅 사업이 있습니다. 통번역 사업이 있고, 그다음에 수출 역량 강화 교육 사업이 있습니다. 그다음에 특허나 지재권 취득을 위한 전문 서비스가 있고, 서류 대행이나 현지 등록, 그다음에 환보험 서비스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TV나 PPL과 같은 SNS 검색엔진 마케팅 등의 홍보, 해외 마케팅을 위한 홍보 광고가 있고, 그 다음에 수출 브랜드 개발 및 관리가 있습니다. 전시회나 행사, 해외 영업 지원이 있고, 법무, 세무, 회계 컨설팅, 디자인 개발, 그 다음에 외국어 홍보 동영상 개발과 해외 규격 인증 취득을 위한 대행 컨설팅, 마지막으로 판매자가 부담하는 국제 운송비 지원이 있습니다. 자, 이런 그 중소기업 정책 수출 분야는 2021년 중소기업 정책 수출 분야 온라인 상담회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글로벌 마케팅 6장에 대한 설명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